8911님, 친척들이 큰 집에 모여서 3일간 다 같이 먹고 잘 건데요. 제가 가발을 쓰고 있어서 고민입니다.
하.
어떡해요. 잘 때는 가발을 꼭 벗고 자는데 가발 벗은 <laughs> 모습을 조카들이 보면 너무 놀릴 것 같고요. 그렇다고 안 벗자니 정수리에 땀이 차고 진짜 심하면 두드러기 올라올 정도로 답답해서요.
아하.
3일 정도는 가발을 쓰고 있을까요? 조카들 잘 때까지 기다렸다가 몰래 <laughs> 가발 벗고 잘까요?
아.
이거 고민돼요.
차박이 답이다라고 하신 분 있고,
절대 지켜.
삼촌이 마술 보여준다고 그래라고 하신 분 있고, 이게 무슨 마술이야. 삼촌 황금 투구 벗는다라고 하신 분 있고, 여기 사람은 없는 거냐라고 하신 분 있고, 인간성 다 어디 갔냐고,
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반만 이렇게 뒤에만 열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통풍은 되도록 <laughs> 그렇게 하면 안 돼요?
나빴다라고 하신 분 있고, 악마다.
아니, 왜요? 아니, 왜요?
예, 더 악질이네라고 하신 분 있고, 개폐식 돔구장 이분은 차단해야겠죠?
아니.
너무하네. 이분은 차단하겠습니다. 탈모인들, 청취자분들을 위해서.
아, 진짜.
너무하네, 이거는. 예.
아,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세요? 개폐식 돔구장이라뇨. 아.